사인 법칙과 코사인 법칙 스스로 확인하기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은 사인 법칙과 코사인 법칙 그리고 삼각형 넓이 공식을 알면 풀 수 있는데, 1번은 사인 A분의 A는 사인 B분의 B 같고 사인 B분의 B는 사인 C분의 C와 같고요. 그리고 이게 외접원의 반지름 길이 R의 2배를 한 것과 같다는 사인 법칙을 물어보는 거겠고, 2번은 코사인 법칙인데, 코사인 법칙은 a제곱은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2, 이 앞에 있는 b와 c를 곱해주고 코사인 a를 구한 것과 같습니다. 그리고 b제곱은 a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2 ca 코사인 b를 구한 것과 같고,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2ab 코사인 c는 c제곱과 같고요. 이게 코사인 법칙입니다. 이게 사인 법칙이고 이게 코사인 법칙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삼각형 넓이 구한 공식은 2분의 1 AB 사인 앞에 A와 B의 길이가 있기 때문에 뒤에는 각도 C를 적어주면 되고요. 뒤에 사인 A가 나와 있기 때문에 A의 각도가 있기 때문에 여기 앞에는 B와 C의 길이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뒤에 사인 B, B의 각도가 있기 때문에 이 앞에는 A의 길이와 C의 길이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2번에 1번은 사인 법칙을 써서 구하면 되는데, B의 길이가 있고 A의 각도, C의 각도가 있기 때문에 A와 C의 각도로 B의 각도를 구하면 B는 180 빼기 45도 그리고 105도를 구하면 B는 30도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B는 30도. 사인 법칙을 쓰면 사인 30분의 10은 B 길이 10은 2R과 같고, 사인 30은 2분의 1이기 때문에 20은 2R, 그래서 R은 10이라는 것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2번은 코사인 법칙을 사용하면 되는데, A의 각도와 A의 길이가 둘 다 나와 있기 때문에 49, 7의 제곱 49는 B제곱 25와 뭐 이제 C 값을 물어보기 때문에 C제곱 마이너스 2, 5의 길이, 아니 B의 길이 5, 그리고 C의 길이 C, 그리고 코사인 60을 구한 것과 같다고 놓아서 풀면 되는데, 얘를 이항하면 10C는 10C 코사인 60은 C제곱 마이너스 24 같고, 여기서 코사인 60은 2분의 1이기 때문에 5C는 C제곱 마이너스 24고 이 항에서 정리하면 마이너스 C제곱 마이너스 5C 마이너스 24는 0. 그래서 여기서 C 마이너스 8 C 플러스 3은 0, C는 8 또는 마이너스 3이 나오는데, 여기서 C는 삼각형의 길이이기 때문에 길이는 음수가 될 수 없으니 C는 8이라는 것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3번은 A, B, C 각도의 비가 나와 있기 때문에 이 비를 이용하여 각도를 구하시면 되는데, 각도를 구하면 삼각형의 총 각도는 180, 180 곱하기 1, 1, 4 다 더해서 6분의 1. 이제 이게 A의 각도고요. B는 180, 그리고 C는 이렇게 구하면 얘는 30, 얘도 30, 얘는 120이라는 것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A 대 B 대 C를 구해야 되는데 A 대 B 대 C는 sin A 대 sin B 대 sin C와 C의 값과 같기 때문에 sin A는 sin 30을 구하면 되니까 sin 30은 2분의 1, 그리고 B도 마찬가지로 2분의 1, 그리고 sin 120도는 코사인 30과 값이 같기 때문에 2분의 루트 3. 그래서 여기서 2를 곱해주면 1대 1대 루트 3. 그래서 A 대 B 대 C는 1대 1대 루트 3이라는 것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4번은 A와 B의 값과 다르다는 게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코사인 A는 B, 2BC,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A제곱과 같고 코사인 B는 2CA C제곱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라는 걸 구할 수 있고요. 그래서 여기서 A 값과 곱하고 여기서는 B의 값과 곱하면 그래서 양변을 A, B, C를 곱해주시면 A제곱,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A제곱은 B제곱, C제곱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B제곱과 같고요. 여기서 이제 괄호를 풀면 는 B제곱, C제곱, A제곱, B제곱 그리고 여기서 A제곱 플러스 A제곱과 B제곱 곱한 값이 둘 다 공통되기 때문에 얘는 없애주고 이 남은 부분에서 A제곱으로 묶을 수 있기 때문에 아니, 여기서 묶는 게 아니라 얘를 다 넘겨주면 이렇게 구할 수 있는데 여기서 A 제곱 마이너스 B 제곱 여기서 C 이거랑 얘를 묶어주시면 C 제곱으로 묶어주시고 나머지는 마이너스를 묶어줘서 A 제곱 마이너스 B 4제곱은 0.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 형의 A 제곱 마이너스 B 제곱 1 곱해주시면 C 제곱 마이너스 A 제곱 플러스 B 제곱은 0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서 A 제곱 플러스 B 제곱은 이게 0이 나오기 때문에 여기가 C 제곱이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얘는 C 제곱. 그래서 C가 각도가 90도인 직각 삼각형이 나옵니다. 여기서 이게 직각삼각형이라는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얘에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C, A, B 이렇게 해서 이 제곱과 이 제곱은 A 제곱과 이 제곱 플러스 한 것과 같기 때문에 C는 90도인 직각삼각형이 나오고요.
그리고 5번은 넓이 구하는 공식을 사용을 하면 2분의 1 곱하기 두 대각선 8 곱하기 5, 5 사인 끼인 각, 그 대각선 사이에 끼인 각 60, 사인 60을 구한 값과 같습니다. 그래서 얘는 2분의 1 곱하기 40 곱하기 사인 60도는 2분의 루트 3과 같기 때문에 20 루트 3이 나옵니다. 6번은 사인 10, 그리고 사인 40, 그리고 사인 50 값이 주어져 있기 때문에 식을 이걸로 사용을 해서 구해야 되는데, 보면 여기가 50도, 여기가 40도, 그러면 여기가 50도겠죠? 그리고 여기가 50 빼기 40은 10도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50도는 여기 10과 10도와 여기 값을 구한 값이 50도가 나와야 되는데 여기가 그러면 40도 이렇게 나오죠. 여기서 이제 구해보면 여기서 AB를 어떻게 구하냐면 여기가 1이기 때문에 사인 법칙을 사용을 하면 사인 10 네, 여기 길이 AB는 사인 40도의 AC의 값과 같고요. AB는 그럼 사인 40의 AC의 값에 사인 10을 구한 값과 같은데 여기서 사인 40 사인 여기서 이것을 구하기 전에 사인 50분의 1을 구해야 되는데, 그래서 여기 끝에가 C이기 때문에 C라고 정해주면 사인 C는 여기가 길이가 1이기 때문에 사인 50분의 1이라는 것을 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AC는 사인 50분의 1이라는 것을 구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사인 40, 사인 10도를 올려주시고 여기에다가 AC를 구한 것과 같죠? 그래서 여기서 사인 AC는 사인 50분의 1이기 때문에 사인 50분의 1 곱하기 사인 40분의 1 사인 10을 구하면 사인 50은 0.77, 0.77분의 1 곱하기 사인 40은 0.64 분의 사인 10은 0.17이기 때문에 얘를 구해주면 0.344 땡땡땡이 나옵니다. 여기서 셋째 자리에서 반올림을 하라고 했으니까 셋째 자리에서 반올림을 하면 0.34가 나오겠죠. 그래서 AB 사이의 거리는 0.334km가 나옵니다.